중국 산동성의 성도인 지난은 천성 즉 샘물의 도시라는 별명으로 불립니다. 도시 곳곳에서 솟아나는 일흔두 개의 샘물 덕분에 맑고 깨끗한 물이 넘쳐 흐르는 풍경이 인상적입니다. 수천 년의 역사를 간직한 지난은 아름다운 자연과 문화유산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지난을 대표하는 가장 유명한 샘물 공원인 파오투취안은 물방울 튀는 샘이라는 뜻처럼 세 개의 샘물 구멍에서 솟아오르는 물줄기가 인상적입니다. 지난 시내 중심부에 위치한 거대한 호수인 다밍호는 호수 주변으로 정자, 누각, 정원 등이 잘 조성되어 있어 산책하거나 보트를 타기에 좋습니다. 호수와 샘물, 버드나무가 우거진 치수이팅 거리는 굽이진 물의 정자 거리라는 이름처럼 맑은 샘물이 거리를 따라 흐르고 전통 건축물들이 늘어서 있어 고풍스러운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지난해 활기찬 중심지 역할을 하는 취안청광장에는 중앙에 거대한 천성분수가 있어 밤에는 화려한 분수쇼가 펼쳐집니다. 지난 시내를 관통하는 경산로는 과거 독일 조계지 지역이어서 도로를 따라 늘어선 고풍스러운 서양식 건물들이 이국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는데 현재는 상업거리로 활성화되어 있습니다. 지난에서 가장 유명한 먹거리 골목 중 하나인 부용가는 좁은 골목 양옆으로 다양한 길거리 음식들이 빼곡히 들어서 있어 언제나 많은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다밍호 동쪽에 위치한 전통 누각인 초연루는 칠 층 높이의 웅장한 건축미를 자랑하며 밤이 되면 화려한 조명으로 빛나 아름다운 야경을 연출합니다. 파오투취안과 함께 일흔두 개 샘물 중 하나인 흑호천은 이름처럼 세 마리의 호랑이 머리 조각상에서 맑은 물이 쏟아져 나오는 독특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곳의 샘물은 지난 시민들이 식수로 이용할 만큼 깨끗하며 많은 시민들이 물을 받으러 오는 모습을 통해 지난 시민들의 삶에 얼마나 중요한지 엿볼 수 있습니다. 중국 사 대 고전 소설 중 하나인 홍루몽에 등장하는 가상의 정원을 재현한 대관원은 소설의 묘사를 바탕으로 지어졌으며 섬세하고 아름답게 조성되어 있습니다.